근데 왜 또 드레스 입고 그렇게 하노니?
한국식. 야, 재밌지 않니? 나는.
어, 난, 음, 난, 난, 그, 난 그렇게 되면 시집 못 가는 거지 뭐.
넌 꼭 널 그렇게 시킬 거야.
그것 때문에라도.
넌 이벤트 해. 넌 그 남편을 위해서 무슨 이벤트 해줄 거야?
어, 아, 안 할래.
넌 결혼 못 하겠다.
나 이거 지금 다 얼굴 뒤집어 이거 가리는 거 지금 다 쓰고 지금 갈라 그러는데 이렇게 들고 들고 보게 이렇게.
이렇게 백 퍼센트 이렇게 얇은 거?
하고 안에서. <laughs>
네, 비타민 썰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비타민 썰미입니다.
네, 정윤아입니다. 음.
언젠가는 하얀 백포를 뒤집어 쓰고, 아니 남자들 남자들 눈알이 삐어가지고 예민아이를 이제 시집을 좀 보내야 되겠는데
그래, 어느 정도 내려놨습니다.
뭘 내려놨습니까?
하, 하얀 백퍼 쓰는 날을.
안 되면 사진이라도 좀 찍어놓으시죠.
나 진짜 그 하얀 백퍼 이렇게 질질 끌고 들어가다가 설미 언니가 한번 밟아주는 거.
한번 좀 질질.
요게 꿈이거든요.
언니가 좀, 좀 부조를 두둑히 하고 싶은데 그죠?
글쎄, 아, 그 자꾸 지금 부조하고 싶은데 지금 어, 할 일이 없어서 못 한다고.
너 지금 예, 아 그럼 뭐, 뭐 하늘의 별을 봐야. <laughs> 마마마마 우리 유나는 정말 화면으로 봐도 야 어쩜 저렇게 하얗고 예쁘니.
응.
드레스 입으면 너 하, 얼굴 좀 보라.
응.
드레스 입으면 그저 기똥차 같다 야.
근데 드레스 입을 일이 없잖니.
아 이제 입기 위해서 노력하라.
근데 내가 드레스 입으면 그렇게 착하게 걸어 들어갈까 언니? 나 평상시에 노는 걸 봐서는 막 활개치면서 혁명적으로 들어가.
앞으로 난 너 넘어질 것 같아.
신랑 보고 동무 정면 보라.
가다가 그냥 빡
나 따라 앞으로 딱 하고 데리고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개수작 개수작. 아예 너 그렇지 않아.
차분하게 이렇게 치마를 살랑살랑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똥 싸고 앉아있네. 꾼 드레스를 입고 김치할 때 쓰는 장갑을 이렇게 끼고, 응?
어, 어. 왜?
선글라스를 뒤집어 쓰고 막 춤추는 거는 못 봤니?
어. 못 봤어. 그런 신부도 있어요?
어머, 야, 어머, 아니, 넌 그런 데 관심이 없으니까 너 시집가기 굴렸어.
신부가 하늘을 보면 안 되지. 삼 일 동안 이렇게 하고 있고 누가 오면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면 또 그 옆에서 여자들이 데리고 가면서 얼굴 갈아주고 가서 변소간에 가서 보고 그 똥냄새는 아무도 오는지 몰라.
어, 맞아. 미생수.
그 저기 예.
화장실 볼 때는 따로 보잖아.
어, 톡 들어주고 또 신랑 누가 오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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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어.
고무장갑을 끼고 뭘 노펄거린단 말이야. 신부가 춤을 췄단 말이야.
신부가 신랑 몰래 준비하는 거야. 아, 북한 애미나이 그 현주 석연주 있지.
어어어.
걔 결혼식 때 그렇게 했지. 내 임신해갖고 내 축사 갔는데
어머머머머머머. 그 언니야 애야 저기 예린이 밖으로 나올 뻔했구나. 깜짝 놀라서.
또 암호까지 짜져갖고 엉덩이 뒤로 돌려가지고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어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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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내, 그래서 걔가 달락대로 찍어달라 그래갖고 임신한 주제 뒤로 돌아서서 찍어주고, 그러니까 남편 몰래 이벤트를. 근데 형
그, 그건 뭔가 어, 와주신 분들에 대한 서비스예요? 뭐예요?
남편에게 오늘 즐겁게 해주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 난 싫어. 아, 난 싫어. 난 그 하얗게 진짜 눈 뒤집어 쓴 그 여자처럼 난 가만히 앉아 있을래.
드레스를 탑 드레스를 이렇게 입었는데,
어, 나 그걸 하나 봤어. 근데 그거 웃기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실제 결혼식이에요, 그게? 유튜브 찍느라고 해놓은 줄 알아.
어 아니 아니 진짜 결혼식이야?
보니까 결혼식이야. 근데 이, 여기 이렇게 탑으로 입고 막 여자가 이렇게 하면서 막 저 여자도 덜 대하나?
맞아.
이거 이거 훌라덩 벗겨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안 그래도 그런 탑 드레스 입으면 우리는 항상 벗겨질까봐 꽉 조이라 꽉 조이라고
그죠? 이거 싸지고 돌아다니느라고 막 이거 나온 상태로 막 흔들어대는데, 야, 저거 북한에서 있었으면 언니 이거 삼방송이라고 있죠? 비판방송.
정말.
어디에 누구가 감히 신성한 결혼식장에서 엉덩이를 흔들어대고 가슴을 드러낸 상태에서 어떠한 뭐 남조선식 춤을 춰댔다 하면서 그거 그냥 공개망신 줘가지고 길바닥에 나오지도 못해요.
응. 나오지도 못하죠. 요즘 결혼식 트렌드 신부들을 보니까 타임머신을 내가 타고 온 느낌이야.
응. 어, 그래요.
우리 조선 여성들은 항상 정말 결혼식 날까지도 얼굴 못 보게 하고 이렇게 백 퍼센트.
못 봐, 이렇게 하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말도 이렇게 누가 그 이모가 오면 어, 이렇게 조용히 말해야 되고.
맞아. 그리고 밥을 먹을 때도 사람들 앞에서 먹으면 안 돼, 신부가.
어. 그 삼 일을 그렇게 있어야 돼. 삼 일을.
남자 집에서 하고 또 여자 집에서 가고 하니까 그때를 그거 다 해야 되니까.
응, 삼 일 해야 돼, 삼 일.
대한민국은 뭐 남자 날 여자 날 따로 안 하잖아.
아, 없더라고. 근데 그거 좀 심심하더라, 난.
근데 하, 북한은 아니에요.
어.
여자 날 여자 집에서 상 남자가 받고 남자가 여자 집 가서 상 받고 또 상 하나 치고 그리고 자기 집으로 그 여자를 또 데리고 와서 남자 집에서 또 상 받고 여자 집에서 받고.
음. 데려와서 또 하고. 응. 결혼식을 막 일주일씩 해요.
어, 돈만 있으면 막 이렇게
어, 막 한 달씩 해. 막 이거 거리가 있는 집들은.
어, 어.
그때 신부 훔쳐보는 재미가 그렇게 좋은지.
근데 지금은 훔쳐볼 일이 없는 게요. 신부님들이 갑자기 야 어떤 줄 알아?
아유, 막 드러내고 막. 어.
탁 이렇게 하고 있다가 선글라스를 탁 갖다 주더라.
응.
탁 끼고 딱 봐. 그다음에 춤을 남자들이 양 앞에 양옆에 양복 입은 남자 두 명이 딱 서고 한국식.
근데 왜 또 드레스 입고 그렇게 하노니?
야 재밌지 않니? 야는.
어, 난, 음, 난, 난, 그, 난 그렇게 되면 시집 못 가는 거지, 뭐.
넌 꼭 널 그렇게 시킬 거야.
그거 때문에라도.
넌 이벤트 해.
어, 어,
넌 그 남편을 위해서 무슨 이벤트 해줄 거야?
아, 안 할래.
넌 결혼 못 하겠다.
나 이거 지금 다 얼굴 뒤집어 이거 가리는 거 지금 다 쓰고 지금 갈라 그러는데 이렇게 들고 들고 보게 이렇게.
이렇게 백 퍼센트 이렇게 얇은 거?
<laughs> 그럼 하고 안에서 <laughs> 그거 하려고 지금 준비하는데 무슨 어디다 뭐 엉덩이를 흔들고 가슴을.
개수작기.
어머나, 나 그 얘기하니까 우리 삼촌 엄마, 막내 삼촌 엄마, 우리 아버지가 형제가 많아요.
어, 어, 응,
근데 막내 삼촌이니까 세대 차이가 나는 거야.
어, 어.
그 신부가 왔어. 다 먹고 막 술이 흥건한 상태에서 막 하다 보니까 삼촌 엄마가 나와서 이렇게 살랑살랑 춤을 춘 거예요. 우리 아빠랑 큰아빠랑 큰일 났다. 날라리가 하나 우리 집에 들어왔다.
아, 근데 회, 회식 때 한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이제 다 끝났으니까 옷 갈아입고 이제 또 북한은 어, 어, 뒤풀이 하잖아요.
다 끝나니까 그러니까 뒤풀이 때 한 거지? 뒤풀이 때. 어.
그러니까 막 녹음기 틀어놓고 막 하다 보니까 막 노래 맞춰서 이렇게 살랑살랑 것도 했는데 우리 아빠랑 우리 큰아버지는 아예 이거 초상 분위기인 거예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우리 막내 동생이 요거 내 날라리 같은 거 하나 데려왔다고.
패스를 하나 더.
춤췄다고. 글쎄 우리 삼촌 엄마를 무릎 꿇겨 놓고 머리 숙이게 놓고 바, 밤새 잡았잖아.
첫날부터?
일부터 한 백까지 나오는 거예요. 남편은 어떻게 공대해야 되고 시어머니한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여자라면 행동을 이렇게 하고 뭐 어떻게. 우리 삼촌 엄마가 야 박차고 나갈 것 같았거든요.
응.
근데 살긴 살더라고. 근데 그거 그렇게 춤 한 번 췄다고 아야 무릎 꿇려놓고 이렇게 했는데
한국처럼 요, 요, 거의 탑 드레스 어깨 싹 다 드러내놓고 막 엉덩이만 흔들고 다리 막 한국 나, 난 진짜 통일이 돼도 지금 문제다.
아, 그 시어머니 기절해 언니 그렇게 되면. 어. 어, 아, 북한의 어머니 아버지들은 머리 잡고 넘어간다니까 뒤로.
다, 다 쓰러질 것 같은데?
그렇지. 근데 그게 춤 한 번 췄다고 글쎄 그게 어떻게 이렇게 되더라. 쟤는 이제 결혼하면 집안 살림은 안 돌보고 밖에 나가서 날라리처럼 돌아다니고 춤만 춘다.
엉덩이만 흔들다.
어, 그게 어떻게 그렇게 전개가 되지?
말이 돼. 야! 이 다슬기 무시개인지 아니? 강원도 일곱시에서 자란 아랫동네 다슬기 동무. 맞다! 이게 먹으면 바로 피로가 쫙! 김태희처럼 예뻐지고 위장해두고 한 번에 쫙! 와, 혁명적이다. 북한에서는 딱 여러분 결혼이 딱 끝나면 다른 문화가 뭐냐면 결혼식 끝나서 남자네 집에 들어가면 무조건 새색시가 밥을 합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딱 부뚜막에 내려가서 새색시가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한복을 또 그때 입을 옷을 또 입어가지고 그리고 시어머님한테 밥도 해드리고 뭐 이거를 해야 되겠는데 이 남조선 이 신부 예민아이들은 더 끝나니까 인천공항으로 그냥 바로 직행.
응. 그럼 여 앞치마 이렇게 싹 두르고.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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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타잖아. 야.
<laughs>
아니 신혼여행이라는 걸 간대.
어, 그
신혼여행이 뭐예요?
북한에는 없지.
어, 그러니 어, 그러니까 신혼여행은 뭐냐면 남편하고 와이프하고 드레스에서 딱 바로 갈아입은 상태에서 이거 편한 옷을 입고 그다음엔 발리로 가고 어디로 가고 막 간대.
신혼여행이라 단어 자체가 없. 가는 거. 맞아.
그래서 어, 왜 가요? 그러니까 아, 그거 신혼여행 간대. 그래서 북한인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신혼여행이라고 그러면 그 김일성, 김정일 동상 앞에 가가지고 신부들이 그 신부하고 신랑이 이렇게 서가지고 그 얼굴도 못 들다가 앞에 보라요 하면 앞에 봐서 꽃 들고 사진 찍는 거.
진짜 맞아.
그게 신혼여행 아닐까요? 그랬더니 그게 어떻게 신혼여행이냐고. 아, 북한은 결혼식 하면 무조건 김부자 동상 가야 되거든요.
한국은 결혼식 날이 신부의 날이다. 알아?
어, 신랑의 날은 어디 간?
어?
신랑의 날은.
신랑은 그날 저녁이지.
아, 낮에는 신부의 날이고 저녁이 신랑의 날이구나.
아, 뭐 신랑 저녁에 여자도 좋지. 그렇지만은 하여튼 신부의 날이라 그래서 신부 외에 색깔도 딱 흰색 아니고 다른 사람들은 흰색 입으면 안 된다더만 하객들이.
아, 그러니까 그,
그리고 하얗게 입은 신부가 그날에 제일 이뻐야 되고 신부의 날이라서 신부가 막 춤을 춘다고 해서 대한민국의 시어머님들이 어디서 저런 거를 만났냐가 아니야.
응, 응.
신부 잘 만났다 그래. 활동력 있고 재밌다고 성격 좋다고.
오히려 어, 성격 좋다고.
그래 오신 하객분들에게 축제를 만들어주더라고.
아, 헉, 그렇구나.
축제 분위기. 그래 오신 분들은 오늘 그냥 결혼식을 본 게 아니고 축제를 본 거예요.
그런데 굳이 그 축제를 내가 안 열고 다른 사람 초대하면 안 될까?
네가 해야 더 재밌으니까. 더 웃기는 게 대한민국 결혼식 또 더 놀란 게 시아버지들이 이런 걸 입더라.
어, 뭐예요? 어,
딸이 보내면서 그 주례라는 것은 북한에 그런 거 없죠.
어.
그런 문화가.
어머머, 없지, 없지.
아들 아버지가 며느리한테 보내는 편지야.
응, 응, 어떡해.
며느라가야 저녁에 술을 먹고 들어오면 번호를 잠궈라.
아, 나, 자기 아들이 그렇게 들어오면?
번호 키를 아들이 어, 잠궈라. 그리고 우리 아들이 설거지를 안 하면 밥을 해주지 마라.
응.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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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나, 나는 세상에.
우리 아들이 이불을 개지 않으면 이불을 덮여주지 말아라.
어, 그리고 우리 아들이 어떻게 하면 안방 문을 열어주지 마라.
문전박대하거라.
모든 게 시어머니도 그렇게 한다? 자기 아들을 키워 이제는 맡겨대서 너무 미안하고 감사하고.
맡긴다. 이거 뭐, 뭐, 당에 어머니 품에 맡기는 게 아니라 며느리.
어, 내가 이제 너에게 이제부터 네가 밥을 해 먹어야 되고 네가 우리 아들의 빨래를 해줘야 되고.
음,
아니 근데 북한에선 완전 가부장적이.
어. 그러니까 내 아들이 귀하면 귀할수록 며느리한테 더 잘해야 되겠다. 그래야 여기로 뭐 영양식이 가지.
어, 대한민국.
우리 아빠도 연습시켜야 되겠다, 이제부터.
북한에서는 이제 아버지들이 너 내 새끼 이제 뭐 얼굴에 눈물 나게 하면 너 그냥 두 개 때리겠다 이렇게 하는데 한국 아버지들은 엄청나게 sweet하게 어 이렇게 했을 땐 이래라, 만약에 이렇게 살다가 이런 일이 있으면 돌아오거라.
음, 음, 음.
뭐 나는 그걸 보면서 야, 씨 진짜.
아이고야.
그리고 다이아 반지는 무조건 다 껴야 되고 다이아 반지 없으면 결혼 못 해요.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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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그래. 난 없는데.
아니 어, 아, 넌 결혼 안 했으니까 이제 결혼할 때 다이아 반지 있어.
어. 그러니까 영원히 못하게 되면 내가 사서라도 껴야겠네.
아, 그럼 너가 사서 껴야지. 물어보면 껴.
음, 아, 부럽지.
음, 아직 시간 많아. 삼십오 년 남았어.
아, 진짜 불쌍하다.
이십오 년 남았네. 아직 많아.
나 왜, 나는 뭐가 부족할까? 나 왜 새해 들어서서 또 이렇게 자책을 하니? 아침, 새해 첫날부터 이거 생활청화하는데 어쨌든 자기 비판을 서, 하네요.
응.
뭐가 문제일까요?
네가 문제인 거는 드레스를 입고 그 망가질 마음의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게 기본이라고 나는 생각해.
어. 그거를 할 준비가 안 돼서
그 정도로 우리 신랑을 내가 좋아하는 남자에게 내가 이 정도로는 내가 좀 망가져 주겠다.
창피함을 무릅쓰고라도.
그게 무슨 창피한 재밌는 거 아니냐?
음, 난 창피해.
그렇게 해서 네가 그럴 마음이, 너 아직 그 마음이 개입되기 전까지는 결혼하기 글렀어.
음. 개혁되기 전까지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군요.
음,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 야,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예, 남조선 애미들을 언제 우리 유나가 하얀 백포를 쓰고 결혼할지 모르겠는데 그날은 아마도 선글라스를 뒤집어 쓰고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이 아닐까.
음.
제가 어떻게 하는 혁명적으로 개조해서 얘 시집 보내고야 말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저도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뭐 여자가 얼마든지 북한처럼 이렇게 힘들게 안 해도 되고 북한처럼 결혼식 끝난다고 시어머님한테다가 앞치마 들고 밥 안 해줘도 됩니다.
음. 어.
끝나면 거저 선글라스 뒤집어 쓰고 비행기 타가지고 다 놀러 가는 거지.
비행기 타면 되구나. 음, 이거, 이거, 그거 슬리퍼 질질 끌고서는 이거 다 늘어진 추리닝 같은 거 입고 끼고, 이야.
그렇지. 발가락에다가 착 끼고 그리고 티셔츠 세트로 딱 맞춰다가 입고 아, 그렇지 그렇지.
어깨 한쪽은 훌러덩 이렇게 탁 파놓고.
그렇게 하고 왜 해외 탁 나가면 아 한국 커플, 한국 코리안 커플 다 알아본답니다.
음. 음, 음,
왜냐면 워낙 옷 잘 입고 예뻐서. 그리고 여자들이 대부분 드레스 입는다고 그때는 폭풍 다이어트를 해갖고 대한민국에서 이제 이제 가을이나 봄이나 항상 결혼 주간 그때 발리는 난리가 아니랍니다.
음.
발리가 대한민국의 신부들 때문에 예뻐진답니다.
아이고, 한국 사람들 덕분에 그죠? 아주.
네, 그런 게 <laughs> 올해 안 되면 내년, 내년 안 되면 후년에도 우리 유나 동무에게 그런 기저귀 차저기를.
어. 음. 알겠습니다.
어, 네.
노력해야죠 뭐. 정유나가 새하얀 드레스를 입고 아까 그 선글라스 끼고선 춤추는 그날까지 화이팅.
선, 까만 선글라스. 파이팅입니다.
네.
정유나 파이팅 합시다, 우리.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